안녕하십니까. 오늘 시발세기는 해운대 창조 비즈니스센터에 입주해 있는 SNS 프로 최재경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사무실 학원에 제가 오늘 왔습니다. 오늘 시발세기는 SNS 프로 최재경 대표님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이 공간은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학원 공간이시죠?
예, 맞습니다.
학원.
한국마케팅 공유경제학원이라고 하는데요.
네네네.
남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아, 남구에, 예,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나 오며 가며 여러분들이 필요한 어떤 그런 커리큘럼이 있으면 와서 언제든지 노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최재경 대표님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 최재경 대표님은 지금 현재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소상공인 역량 강화 컨설턴트로 많이 활동하고 있고, 그 외에 다양한 기관에서 마케팅 분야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아, SNS 프로라는 기업명에서도 보면 알 수 있듯이 사실은 이 마케팅 전략, SNS에 활용되는 모든 소상공인들에게 그런 전략을 가르쳐 주는 것 같아.
예.
네, 맞나요?
예, 맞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기소개 간단하게 지금 하긴 했는데 조금 더 길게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예.
<laughs> 자, 자기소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음껏 자랑하셔도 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SNS 프로 최재경 대표입니다. 저는 온라인 홍보 마케팅 전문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보시다시피 오늘 이 공간도 학원인데요. 마케팅 관련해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지금 좀 다양하게 시도를 하고 있고 한데, 쇼핑몰도 계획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주로 하는 일은 온라인 홍보 마케팅 용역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소상공인 대상으로 해서 컨설턴트 활동을 하고 있으며, 동의대학교에 출강을 또 하고 있습니다.
컨설턴트라는 직업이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 컨설턴트를 하게 된 동기는 어떠한 동기였을까요?
하게 된 동기는 20대 말 30대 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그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그 센터에서 소상공인들 대상으로 하는 창업교육이 있었습니다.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하냐 창업을 하냐 고민을 하던 시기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때 그 시기에 그런 교육을 들었는데, 그때는 이제 상담사라는 분들이 계셨고 그분들이 활동하는 모습이 상당히 부러웠습니다.
아.
그래서 마침 그 교육을 마치고 나서 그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그 신규 직원을 또 뽑는 시기였습니다. 그 면접까지 보러 갔던 기억이 나고요.
아.
실제 컨설턴트는 제가 2012년도, 13년도까지 직장 생활을 하고 마치면서 2014년도 무렵에 컨설턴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오랫동안 컨설턴트라는 이 직종에 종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컨설팅을 하면서 조금 어려웠던 점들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저는 기업보다는 소상공인 대상으로 이 컨설팅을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예.
소상공인 분들이 대부분이 이제 1인 창업자로 운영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컨설팅 자체가 직원이 아닌 소상공인 대표자들, 사장님들 대상으로 컨설팅을 하는데 그 장소, 사업장에서 이제 컨설팅을 하게 됩니다.
음.
컨설팅 사업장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컨설팅이 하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
음.
이 좀 컨설팅을 하려고 하면은 손님이 오거나 업무가 바빠셔가지고 이렇게 집중도가 좀 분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고요.
아. 아. 음.
그 외에는 소상공인분들이 상당히 이 SNS에 대해서 흥미로워하고 계시고 많이 배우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기타 등등 보람된 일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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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려운 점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집중력이 조금 분산이 되고, 오는 이게 가게 위주로, 소상공인 위주로 컨설팅을 하다 보니 가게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예, 방문해서 찾아가는 컨설팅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 이제 그런 어떤 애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그러면은 조금 뿌듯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은 점들도 꽤나 있을 것 같아요.
예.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그렇죠. 무엇보다도 뿌듯했던 점은 이제 결과가 좋았을 때가 가장 뿌듯하지 않았나. 그 다음에 이제 소상공인 분들이 적극적으로 컨설팅에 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음,
예, 그런 분들을 이제 지도할 때 상당히 뿌듯함을 느끼고요.
음,
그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그 실무가 약하신 분들을 제가 직접 이렇게 세팅을 해드리고 뭔가 구축을 해드렸는데 쉽게 이야기하면 내부에 노출이 잘 된다든지 또는 유튜브 영상이 잘 나와서 다른 분들에게 재밌게 봤다든지 그러한 어떤 결과물이 나오고 그 더불어 이어져서 매출이 증가하게 되었다면은 그 기반으로 해서 상당히 저 개인적으로도 뿌듯하고 소상공인 분들도 만족했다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된 게
아, 그렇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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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결국은 이게 이제 매출이나 소상공인들이 잘 받아들여서 매출이 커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아, 내가 이 컨설팅을 잘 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는 그 순간이 뿌듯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아까 이제 좀 중복이 되는 이유인데 컨설팅을 하면서 어려운 점을 아까 이야기를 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 아, 내가 이거를 꼭 해야만 하느냐, 이렇게 현타가 오는 그런 지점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컨설팅을 하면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컨설팅이 사업이 여러 가지가 사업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컨설팅을 받아야지만이 어떤 조건이 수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컨설팅을 받아야지만이 이제 대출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인데, 실제로는 대출이 목적이고 그 관련된 컨설팅은 부가적인으로 생각하면서 그냥 배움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조금 뭔가를 많이 알려드리고 전달해드리고 싶으나 그 사장님들이 이 부분이 주 목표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대하는 게 또 뭐 그렇게 썩 내키지 않은 모습이 있었고요.
그렇죠. 음, 음. 아, 음, 그렇군요. 음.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목적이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컨설팅을 받기 위한 목적은, 나의 목적은 따로 있는데, 이 가게를 키우기보다는 사실은 돈이 위주가 됐다.
예, 예, 네, 예,
뭐 이런 점에서 바로 현타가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네,
너무 바쁘실 것 같아요. 이 컨설팅을 하다 보면 하도 이동 거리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하루에 가장 많이 다녔을 때 업체에 방문했던 수는 어느 업체, 몇 개의 업체를 방문했던 기억이 있나요?
예. 아, 이게 이제 컨설팅 사업이 이게 또 기준이 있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은 어떤 컨설팅은 하루에 한 번 이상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
어떤 컨설팅은 하루에 두 개, 이렇게 제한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컨설턴트 하시는 분들도 물론 그 기준에 그 잘 맞춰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하루에 한 두 개 정도.
음, 음, 두 개. 음, 음,
왜냐면 시간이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개 정도로 하고요. 대신에 이제 컨설팅이 아닌 뭐 강의를 하거나 그러면 이제 심사를 보거나 뭐 이런 경우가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런 거 다 포함해도 이 변수를 생각해서 시간이 겹치지 않는다고 해서 한 하루에 한 세 건 정도가 하면은 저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분들도 그게 아마 최대치라고 여겨집니다.
음, 음. 아, 하루에 한 세 개.
근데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개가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시간이 좀 오래 두고 컨설팅을 하잖아요. 이게, 예.
예, 기본적으로 한 4시간을 예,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많은 업체를 방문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